안녕하세요. 당신의 인생에 점 찍는 여자 나비쌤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주역 타로를 통해서 당신의 연애 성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잠깐 감으시고, 자, 6장 중에서 한 장을 한번 선택을 해보세요. 자, 첫 번째 카드를 선택한 당신의 연애 성향은, 자, 집순이 집돌이 형이시네요. 자, 우리 카드의 그림을 보면요, 왠지 동굴 같은 곳에 나만의 공간에 이렇게 앉아서 명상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자기만의 세계에 몰입해 있는 모습의 카드입니다. 자, 이런 분들의 성향은요, 굉장히 좀 소극적이겠죠. 그리고 외부적인 활동보다는요, 내부에서, 그리고 나만의 공간에 있는 걸 좋아하는 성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난 혼자도 잘 놀아요, 이런 분들은. 그래서 연애적인 부분에서 보면은 너무 소극적이에요. 적극적으로 대시한다기보다는 아예 누가 오면은 만나보고 아니면 말고 나 혼자도 괜찮아 하는 약간 소심한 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혹시 이분이 지금 내가 만나는 상대가 있다 그러면요, 그분한테 조금 배려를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나는 소극적이라서 나는 이게 너무 당연한데 그분들은 나 안 좋아하는 거 아닌가? 라고 오해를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 표현이 소극적이고 나만 알고 있는 그거에 만족하는 형이라서 상대방한테 표현이 잘 안 전달돼요. 그래서 오해 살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염두에 주시면서 좀 배려를 해주시면 좋고, 자, 이런 분들의 성향을 더 보면요, 혼자 조립을 한다든가, 혼자 맛집 찾아간다든가, 또 소확행이라 그러잖아요. 별거 다 소소한데 그런 거에서 행복을 느끼는 분이에요. 책 읽는 거 좋아하고, 혼자 여행 가는 것도 좋아하고, 이런 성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애에서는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누군가를 만나게 되잖아요. 그러면 금방 불붙는 형은 아니고요. 오랜 기간 이제 알고 지내면서 점점 점점 불붙는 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혹시나 싱글이라서 너무 외롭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집에만 있지 마세요. 밖으로 좀 다니고, 아유 나이트도 좀 갔다 오고, 조금 놀러도 다니시면서 친구들에게 소개팅 좀 해달라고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카드를 선택한 당신의 연애는요, 직진형이에요. 자, 카드의 그림을 보시면요, 이거 직진으로 쭉쭉 뻗어 있는데 요 모습은 용 6마리, 에너지 넘치는 용 6마리가 꿈틀거리는 카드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요, 능력도 있고, 거기다가 성향도 굉장히 직선적이에요. 표현을 아주 바로바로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저 사람이 마음에 들잖아요. 이런 분들은 그 좋아하는 표현이 상대방 벌써 알고 있네. 얼마나 그냥 얼굴에 다 비춰지고 행동으로 말을 다 하고 있는 형. 그래서 이런 분들이 나 저 사람 좋아하면은 그 사람에게 어떠한 방법으로든 자기가 어필해서 사랑을 쟁취하는 형이에요. 아주 표현이 갑이에요. 그래서 사랑을 시작하잖아요. 금방 불 붙어요. 금방 진도 나가고. 근데 이런 분들의 단점이 뭐냐면 좋아할 때는 아주 그냥 적극적으로 막 들이대요. 그런데 한번 싫어지잖아요. 오해가 생겨서 틀어지잖아요. 그러면 또 자르는 것도 칼 같아요. 조금 빨리 선택을 해서 빨리 좋아지면은 또 요게 금방 식는 냄비 같은 근성이 좀 있다는 거, 그거 좀 염두에 두시고, 이런 분들의 사랑을 만약에 받게 되잖아요. 그 상대방들은 굉장히 만족스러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런 형인 분이 누군가 좋아하시면 지금 빠르게 대시하셔서 뜨거운 사랑 한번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첫 번째 카드를 선택한 당신의 연애형은요, 나르시즘 형이에요. 자, 우리 나르시즘은 자기가 강한 사람이죠. 우리 그림을 보면 등치가 좀 아주 좋은 분이 뭔가를 내가 선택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잖아요. 원래 이 괘 자체가 내천 대장이라서 대장이에요. 내가 지금 하는 모든 게 다 옳다라고 생각하고 맞다라고 생각하고 본인의 어떤 감성적인 보다는 이성적인 부분에서 본인이 바른 판단을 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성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런 분들은 연애에서는요 조금 힘듦이 없잖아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틈이 있어서 그 틈을 채워주고 싶고 서로 채우려고 만나는데, 사실 나는 나한테 만족스러워요. 내가 하는 지금 이 부분에서의 모든 걸 만족스러워하기 때문에 틈이 잘 안 보이네. 그래서 누군가가 저 사람한테 다가서려고 해도 틈이 안 보이니까 다가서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상대는 나를 좀 어려워할 수도 있고 그런 내가 고집불통으로 보일 수도 있겠네요. 그쵸? 예, 그런 부분 좀 염두에 두시고, 자, 이런 분들은 아주 스마트해요.
그래서 그런 자신감 넘치는 그 행동들이 굉장히 큰 매력으로 보일 수 있어요. 첫인상이 아주 매력적이에요. 근데 요 연애가 진행이 되다 보면은 그 매력적인 모습이 가끔은 독이 될 수 있어요. 그 부분 내가 좀 그럴 수 있다는 거 좀 염두에 두시면서 연애를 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네 번째 카드를 선택한 당신의 연애 성향은요, 금사빠형이에요. 자, 카드의 그림을 보면요, 이렇게 하트를 그리고 있고요. 누가 와도 나는 사랑을 할 거야 라고 준비되어 있는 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랑을 할 때는 금세 그냥 아주 사랑에 빠지는 분이고요. 이런 분들이 또 사랑도 받네, 아주 애교도 넘쳐요. 입안에 혀처럼 굴고요. 눈치가 또 얼마나 빠른지 상대를 만나면 이 사람이 지금 어느 상태인지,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눈치 딱 감을 잡고 말하기도 전에 행동으로서 잘 맞추는 형이라 이런 분들은 인기가 짱이에요. 그래서 사람도 또 좋아하기 때문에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모습이고, 또 이런 분들은 그러다 보니까 연애가 끊이지 않아요. 헤어지면 바로 생겨. 그래서 거기에 또 너무 의존하면 또 연애 중독 조심해야 돼요. 근데 이런 분들이 왜 그렇게 사랑에 금방 빠지냐면요, 외로움을 잘 타요. 그리고 혼자 있으면 불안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에도 빨리 빠지고 또 금세 이제 사랑을 이어가는 분의 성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대신 나는 인기가 너무 좋아요. 모든 사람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말투와 그런 행동과 그런 응대를 너무 잘하시는 당신은요, 인기 짱이에요. 맞죠? 이거 선택하신 분 동의하시나요? 예. <laughs> 예. 자, 다섯 번째 카드를 선택한 당신의 연애 성향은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군중 속의 고독형이에요. 자, 카드의 그림을 보면 사람들이 와글와글 북적북적 막 많이 모여들어 있는 모습이잖아요. 나는 주변에 사람들이 아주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오라 그러고 저기서 오라고 인기가 아주 많고요. 특히 또 나의 진가는 사람 많은 데서 거기서 웃길 줄도 알고 아주 리드 너무 잘해서 인기가 너무 많은 모습이긴 해요. 그런데 이런 모습이 연애에서는 독이야, 독. 왜냐면 나는 사람 많이 있는 곳에서는 분위기 휩쓸려가지고 나의 그냥 그 유머가 발휘를 하는데 막상 1대1로 만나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때 모습이랑 약간 내가 조금 의기소침한 모습도 있고 막상 보면요, 어찌할 바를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1대1로 만나는 연애에서는 내가 좀 서툴어. 그래가지고 그런 모습에 내가 당황할 수 있고, 또 많이 있을 때 나의 인기 있는 모습을 보고 나를 좋다고 한 분이 왠지 낯선 모습을 느껴서 연애에 조금 약간 불편함이 생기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나는 그런 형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형의 분은요, 연애에 누군가를 만나게 되면 약간 주변 사람들하고 약간 연애할 때만큼은 좀 경계를 두세요. 그래서 그 상대방한테 몰입을 해서 나의 애정 표현을 좀 진하게, 은밀하게 하시면서 처음에 시작을 하신다 그러면 아주 잘 행복하게 아름답게 할 수 있는 그런 성향입니다. 자, 여섯 번째 카드를 선택한 당신의 연애 성향은요, 일탈형이에요. 자, 카드의 그림을 보면 하늘을 허공을 활활 날아다니잖아요. 자유롭게. 이런 분들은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누가 뭔 말해도 안 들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고요. 어느 날 그냥 잠수 탔다가 어느 날 휙 나타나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는 스타일이라서 이런 분들의 또 연애하는 부분을 보면요, 자기 맘대로 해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우리가 봤을 땐 아, 나는 저런 상황에서 저런 사랑 안 할 거야 하는 상황에 이분들은 아주 대담하게 아주 덤덤하게 사랑을 한다는 거죠. 이분들은 이성적인 논리는 별로 없어요. 딱 마음이 막 이제 가슴이 뛰잖아요. 그러면 불 보듯이 뻔한 상황인데도 그 불을 향해 뛰어드는 불나방처럼 그냥 저돌적으로 사랑을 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랑이 끝났을 때 항상 후폭풍이 있어요. 주변 사람들 신경 안 쓰고 둘만의 사랑에 빠지니까 항상 뒤에서 뒷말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여지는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본인의 어떤 이 사랑을 해야지, 말아야지 이런 거에 대한 논리가 전혀 없고요. 그냥 훅 빠진다. 충동적으로 사랑에 빠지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이분들이 혹시 자기의 생각을 표출하고 표현하는 예술이라든가 아니면 방송, 연예인 이런 쪽에 일을 관련돼 있는 계통에서 일을 하신다 그러면 본인의 능력을 한껏 표출할 수 있는 그런 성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6가지 연애 성향을 봤는데 어떠셨어요? 잘 맞으셨나요? 네, 재밌게 봐주시고요. 제가 앞으로 나비티비를 통해서 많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부탁하고요. 네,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